트럼프 만날 때까지 방법이 없잖아요. 그래서 찾아낸 사람이 저분이에요.
와일즈 비서실장.
예, 비서실장이에요.
그러면 비서실장과 비서실장을 얘기하게 만들자.
강훈식을 보내서 살짝 물어보자. 방방 뜨는 루비오가 당신의 뜻이냐 했을 때 와일즈가 아니라고 말해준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렇게 말하면 되겠구나 하는 틀을 딱 잡을 수가 있잖아.
틀을 잡을 수 있고요. 두 번째가 있어요. 동맹현대화, 주한미군과 우리 군을 중국의 전쟁기지로 삼고 싶어하는 게 루비오가 강력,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. 한국군을 중국을 맞서는 군대로 만들겠다는 거를 이게 트럼프의 진심인지 강훈식 비서실장이 와일즈한테 확인했는데 그것도 트럼프의 진심이 아닌 거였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 뭐냐면 이 라인을 만든 거예요. 이제 라인을 만들어서 와일즈와 이어서 트럼프가 만나기 전에도 진심을 알아냈고 그 진심을 알아냈기 때문에 북한 문제 얘기했고 조선 얘기했고 다 분위기가 좋아졌던 거예요.
이거 박수 쳐줘야 돼, 이거. <laughs>
이런, 이런 방식의 외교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, 우리가.